없을 때는 잘 몰랐는데 입고 나니까 이거 없이 어떻게 살지?
음.
약간 이런 느낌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안녕하세요. 산소형제티비의 미니아빠.
슈니아빠입니다.
드디어 이제 여름이 왔어요.
진정한 여름이 왔습니다. 아,
<laughs> 아니 근데 벌써 왜 이렇게 덥지? 어.
여름이 덥기도 한데 우리나라는 습하잖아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불쾌지수가 너무 높아서 어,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습하고 더운 날씨 때문에 여름을 좀 싫어하는데요.
아. 아, 여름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날씨 자체를 좋아한다기보다 뭐 물놀이나 다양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는 날씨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고 <laughs> 습하고 더운 날씨 자체를 즐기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네.
그리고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기 때문에 또 우리가 여름에 스트레스가 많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은 계절이 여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의사 아빠들이 뽑은 여름 육아 꿀템, 음, 그거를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음. 꿀템 좋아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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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은 보통 장마로 시작을 하잖아요.
아, 네.
<laughs> 차라리 장마가 저는 짧고 굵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점점 길어지는 것 같아요. 장마 기간 자체가 습도는 계속 높고 중간에 또 더운 날씨도 껴있고 아이들도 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음. 맞아요. 사실 애들은 더위를 막 많이 타는 것 같진 않거든요.
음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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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잘 뛰어노잖아요, 여름에도. 근데 습도가 높은 것 때문에 피부 트러블이나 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
음. 우리가 보통 이제 육아를 하거나 평소에 이제 건강 관리를 할 때 건조한 환경을 되게 경계를 많이 하잖아요.
아, 그쵸.
그래서 습도를 어떻게 하면 잘 높여주고 유지를 하느냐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면 습도가 높으면 건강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어, 그쵸. 하지만 세상 만사가 그러하듯이 적당한 게 제일 좋습니다.
음.
이 습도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
아,
그냥 오늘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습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게 좋고, 그 수치는 칠십 퍼센트를 안 넘는 게 좋거든요.
어, 어, 어? 요새는 그냥 칠십이던데?
네, 그러니까요.
<laughs> 어,
진짜 비 오는 날 백 퍼센트도 찍잖아요. 습도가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이제 뭐 곰팡이도 잘 생기고 집먼지 진드기도 잘 생겨요.
음. 아, 그렇구나.
비염 환자분들은 건조한 게 더 힘드니까 습한 게 더 좋다고 하시지만 실제로는 더 안 좋을 수 있어요.
음. 아, 아,
그래서 이 습도 조절하는 게 어른들한테도 중요하고 아이들한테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습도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육아템은 무엇일까? 꼭 육아템은 아니더라도 예, 뭐가 있을까 저희가 생각을 해봤는데요.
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? 음.
일단 에어컨이죠.
아, 그쵸.
예, 에어컨을 틀면 근데 추워지니까 습도만 낮추기 위해서는 제습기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
에어컨. 저도 이제 제습기를 작은 걸 하나 샀어요.
음,
화장실용으로. 건식 화장실을 추구하지만 아이들을 키울 때는 쉽지 않잖아요.
음. 아, 그쵸.
근데 목욕하고 씻기고 양치만 해도 막 바닥에 물이 튀니까.
음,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습기를 화장실용으로 작은 걸 하나 저희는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잘 때 틀어놓고 자면은 아침에 뽀송뽀송 하더라고요.
오, 제습기에 대한 편견?
음.
그것 중에 하나가 뜨거워진다.
아, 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런 게 있는데 괜찮아요?
작은 건 좀 괜찮더라고요.
어.
어쩔 수 없이 제습기의 원리가 차갑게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이슬이 맺히게 해가지고 습도를 조절하는 거라 거기서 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대요.
음.
그래서 큰 거는 어쩔 수 없이 좀 뜨거워지는 게 있는데 작게 나온 것들은 상대적으로 뜨거운 게 좀 덜 느껴지고, 대신에 이제 우리가 제습기를 사용할 때 문을 닫아놓거나 좀 밀폐된 공간에서 많이 쓰게 되잖아요.
음. 음. 음.
문을 열어놓고 하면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.
네.
근데 그때 환기를 잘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하더라고요.
아, 음.
옛날에 그래서 한창 이제 이슈가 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제습기를 틀면은 포르말린이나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올라간다.
어, 어.
그런데 실험을 해보니까 제습기 자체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밀폐된 공간이 시간이 오래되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다.
음.
그 에어컨 틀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선풍기 영상 올려드리면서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컨을 틀고 막 이러면은 미세먼지도 많이 올라갈 수 있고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이 나올 수 있어서 조금 덥더라도 환기를 잘 시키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저희 집은 그래서 거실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안방 문을 열고 선풍기를 틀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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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, 맞아. 음.
그러면 안방은 좀 환기가 되니까.
아,
그런 방식으로 같이 활용을 하는 게 습도 조절에도 좋고 환기도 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요새 많이 사용하시는 스타일러.
어, 그런 의류관리기.
네, 그것도 제습 기능이 있고.
예. 옷방이 보통 습도 조절도 잘 해야 되니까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, 저도 이제 집에 의류관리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사용해보면 돌리고 나면 물이 엄청 많이 차더라고요.
음. 음.
근데 이 물을 또 빨리빨리 비워줘야지, 예, 증식할 수 있어서 그 물도 빨리빨리 잘 제거해주는 게 또 여름철 건강관리에 중요하다고 합니다.
음. 세균이 증식할 수 있겠네요. 음. 네.
그리고 이 습도가 문제가 되는 게 또 빨래 말릴 때잖아요.
아, 정말. 특히 수건 같은 거 안 마르면은 냄새 나고, 그리고 애들 옷도 엄청 자주 갈아입게 되잖아요.
어, 맞아, 맞아. 그죠. 특히 여름이면 또 애들은 땀 뻘뻘 흘리면서 뛰어다니니까 옷을 또 자주 갈아입어야 되는데, <laughs> 그리고 과일도 많이 먹잖아요, 여름에.
어. 어, 그래. 하루에 한 두세 번씩 갈아입는 것 같아.
그 과일 국물 흘리면 밥 먹고 나면 또 갈아입어야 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빨래는 자주 해야 되는데 습도 높으면 또 빨래가 안 마르고 막 그러니까 건조기가 되게 여름나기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
아, 맞아. 어. 음. 네. 없을 때는 잘 몰랐는데 건조기가 있고 나니까 이거 없이 어떻게 살지?
음.
약간 이런 느낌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네.
어떤 분들은 건조기를 공간이 안 나오거나 오래된 집 같은 경우는 차단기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서 빨래를 말리는 옷방에 제습기를 두시더라고요.
음. 어. 아, 맞아요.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
예. 그래서 건조기를 구매하시거나 사용하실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작은 제습기 같은 건 오히려 좀 더 저렴하고 전기도 덜 먹으니까 빨래를 하실 때 그렇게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.
음. 음. 그리고 또 큰 빨래, 이불이나 이런 것들을 급하게 빨아야 될 때는 저는 코인 세탁소 가거든요.
음. 음. 아.
거기에 가면 몇천 원 넣으면은 건조기를 쓸 수가 있어요.
아.
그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요.
근데 잘 안 마르고 나면 나는 냄새 있잖아요. 어, 그거 도대체 무슨 냄새예요?
쿵쿵한 거. 그게 세균이 증식한 냄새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어,
아까 화장실 얘기할 때 화장실에 제습기를 하나 사둘까 생각한 게, 화장실에 수건 쓰고 나면 그 냄새 배잖아요.
어, 어, 엄청나요, 그거.
그것도 세균 증식한 거라서 저희는 그냥 쓰고 바로 빨아버리는데, 그러니까 빨래양이 너무 많더라고요.
아, 그 정말. 어, 엄청 많지.
음, 그래서 화장실에 제습기 두고 그 수건이 빨리빨리 마르게 할 수 있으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.
음, 네.
음.
이제 집 안에서는 습도와의 싸움이고 밖에 나가면은 높은 온도와 햇볕.
음, 맞아요.
지난번에 우리 자외선 차단 영상에서도 얘기했던 여러 가지 아이템들 있잖아요.
아, 그쵸.
한번 또 정리해 주시죠.
네. 일단은 우리 아이들이 더위를 별로 안 타더라도 실제로 탈수도 더 잘 생기고 체온이 올라가는 열사병 같은 게 되게 잘 생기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온도와 자외선을 차단하는 제품, 그런 걸 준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일단 긴팔 긴바지 이걸 잘 입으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근데 두꺼운 뭐 가을 겨울옷 입으면은 너무 더우니까 통풍 잘 되는 옷으로 준비하셔서 최대한 햇빛이 직접 닿는 거를 막아주시는 게 좋겠고요.
음. 음. 네, 맞아요. 요새 옷 중에 오히려 입으면 더 시원한 옷들이 있어요.
오, 맞아 맞아 맞아.
그, 그런 거 이제 잘 찾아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런 것도 중요하고, 그리고 드러나는 부분에는 저희가 자외선 차단제 잘 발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
음. 음.
어떻게 바르냐, 이거는 또 저희 지난번 영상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
그리고 이런 걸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유모차 타는 아이들은 그늘막 설치해 주는 거, 아이들 모자 쓰는 거, 그리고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선글라스.
음.
자외선이 눈 건강에도 안 좋기 때문에 그거를 막아줄 수 있는 선글라스를 아이들도 잘 쓰는 게 건강 유지에 좋겠고요.
어. 선글라스 고를 때는 자외선 차단이 되는 렌즈인지 확인을 하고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저는 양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 어, 맞아요. 양산도 되게 좋아요.
양산. 저는 양산 모양이 다 여성스럽잖아요.
음.
<laughs> 그리고 뭔가 좀 거추장스러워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은근히 시원해요.
어, 맞아요.
괜히 조상님들이 양산을 쓰신 게 아니었어.
음, 왜 여자들만 썼는지 <laughs> 남자들도 양산 씁시다. <laughs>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린아이들일수록 가장 더운 시간대는 좀 피해서 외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햇빛이 제일 강한 시간대는 보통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거든요.
음.
그래서 이때는 좀 피하시고, 근데 요즘은 한 오후 다섯 시까지도 덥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산책을 하시려면 저녁 산책을 하시는 게 오히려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.
음. 막 더울 때 저는 그 손선풍기, 손풍기 그것도 되게 유용해요.
아, 손풍기라고 하죠. 어. 아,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그거.
애들 되게 좋아해요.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유모차에 설치하는 것도 있거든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끼는 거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탈수도 예방을 해야 되니까 마실 것들을 잘 들고 다니는 게 또 중요합니다.
음. 음.
어, 그런데 뜨거운 날 이게 마실 거 막 들고 다니면 미지근해지잖아요.
아.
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보냉백에 아이스팩을 넣고 거기다가 시원한 물을 넣어서 아주 차갑진 않더라도 아이가 먹었을 때 체온도 좀 떨어뜨릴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온도의 물을 준비를 하고요.
어. 음. 음. 보냉백이 없다면은 집에서 쓰는 텀블러도 괜찮겠네요.
아, 그렇죠. 텀블러 들고 다니시는 것도 좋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저희는 이 탈수를 막기 위해서 물도 준비하지만 과일을 조금씩 들고 다녀요. 그래서 보냉백에 같이 넣고 다니거든요.
어.
그래서 과일을 먹으면 아이들이 이제 탈수가 생기는 거를 맛있게 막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고, 또 집에서는 형이 또 자주 만들어주는 게 있죠.
어. 네, 저는 이제 아이스크림 틀 해가지고 이제 사 먹는 아이스크림보다는 집에서 좀 건강하게 만들 수 있고, 사 먹는 거는 또 너무 달기도 하지만 너무 커요.
어, 그쵸. 음,
애들 또 그거 보면 다 먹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.
음,
그래서 아예 좀 조그맣게 나온 아이스크림 틀, 또 모양도 예쁜 것도 많고 해서 우유랑 뭐 과일 같은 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들어주면 또 맛이 괜찮거든요.
음, 음, 음,
거기에 약간 엄마 아빠들의 욕심, 어차피 먹일 거 좋은 거 먹이자, 그래서 영양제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섞어서 이렇게 주면은 엄마 아빠들도 마음의 위안이 되고 <laughs> 아이들도 좀 더 영양가를 좀 섭취할 수 있는.
뭐. <laughs> 어. 아직 슈니한테 아이스크림을 제대로 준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한번 만들어줘 봐야겠네요.
네.
그리고 제가 테니스를 좋아하니까 테니스는 야외 운동이잖아요.
음. 네.
엄청 더울 때 선수들 보면은 얼음 주머니 이렇게 요, 요렇게 생긴 거 있거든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오, 이게 집에 있네?
네. <laughs> 이거 좀 작은 거예요. 좀, 좀 더 큰 것도 있어요.
어,
이게 약간 좀 두꺼워가지고 어느 정도 보온도 되고, 어, 이거를 이렇게 정수리에 살짝 올리면 엄청 시원해요.
어, 오, 그러겠다.
한 몇 초만 올려도.
애들 막 뛰어놀고 쉬러 막 왔을 때 체온이 진짜 올라가 있거든요.
음. 음.
그럴 때 살짝 해주면 좋겠네요.
뭐. 네, 맞아요. 그래서 여기 살짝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 애들도 좀 기분이 좀 좋아지고, 어른들도 들고 있으면 또 시원하니까 어른들 썼다가 이제 아이들도 같이 쓰고, 만약에 더운 날씨에 놀아야 된다면 이것도 괜찮은 아이템입니다.
네. 음. 네, 너무 어린아이들한테는 조금 부담되지만 큰 아이들한테 피부 화상 입지 않도록 뭐 수건으로 한번 더 감싸는 것도 방법이 될 거고, 네.
음. 음. 아니, 머리에만 이렇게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머리나 아니면 옷 같은데 이렇게 살짝 대주는 것도 좋겠네요.
네. 네. 저녁에 해 질 때 산책하고 그럴 때 가장 꺼려지는 거는 모기.
아, 맞아요. 이게 진짜 모기는 특히 어린아이들일수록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기 알레르기, 스키터 증후군이라는 게 생긴 아이들도 있어서 한 번 물리면 굉장히 고생하기도 해요.
아, 너무 싫어. 아. 음. 음.
그래서 피부가 약하고 그러니까 더 힘들고, 아이들은 또 못 참고 긁잖아요. 그래서 상처 나서 염증도 생기고 그런 게 문제이기 때문에 모기 물리지 않도록 그걸 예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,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떤 걸 말씀드렸었죠?
음. 모기장 같은 거 잘 설치하고, 유모차에도 설치할 수 있으니까.
음, 네네네.
그 다음에 아까 더울 때 긴팔, 긴 바지 입으라고 하셨는데, 어, 모기도 예방하기 위해서 긴 옷을 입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모기 기피제, 식약처에서 허가를 받은 성분이 들어간 그런 것들 현명하게 잘 고르셔서 아이들한테 잘 뿌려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, 모기 기피제는 저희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용 제한 연령이 있어요. 뭐 몇 개월 이상부터 쓸 수 있다. 이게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한번 찾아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
네. 아무리 근데 그렇게 해도 또 물리잖아요.
네.
물렸을 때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빨리 가라앉힐지 이런 것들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, 그것도 저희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고요.
네.
아, 저는 외출할 때 항상 전기 모기채를 좀 들고 다녀요.
어, 근데 그거 좀 크잖아요.
어, 그게 작은 것도 있긴 하더라고요.
어,
근데 작은 거는 휴대성은 좋지만 잡기가 힘들어.
그러네. 이게 면적이 작아서
그래서 저는 <laughs> 저는 그냥 그 제 가방에다가 큰 거 넣고 다니고 칼 꽂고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들고 다녀서 뭐 휘둘러서 막 모기 많은 데 가면은 그렇게 하는데, 저희 집 앞에 천변이 있는데 여름엔 거기가 시원한데 거기가 모기가 많아요.
<laughs> 약간 테니스 라켓처럼. 아, 엄청 많아. 음,
그래서 그걸 휘두르고 다니는데, 근데 생각보다 전기 모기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가끔 저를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기도 하는데 <laughs> 이게 막 휘두르고 다니다 집에 들어와서 보면은 모기 시체들이 막 붙어있거든요.
음,
그러면 아, 내가 잘 들고 나갔구나 생각이 들어요.
어, 어, 약간 뿌듯한 느낌 들겠다.
어, 어, 보람 있었다.
어.
돈값 했다.
<laughs> 네.
<laughs> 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
제가 여름을 싫어하긴 해도 그래도 여름은 놀기 좋잖아요.
아, 그쵸.
애들 이제 방학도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고, 이 더운 여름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낼 수 있을지 저희의 꿀팁 같은 것도 좀 얻어가시고, 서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아이들은 이제 더위 약하니까 주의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도 항상 주의하시면서 이제 여름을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인 만큼 어디 놀러 가려면 엄마들이 막 바쁘잖아요.
음.
이것저것 챙겨야 되고.
음.
그러니까 이런 여름 건강에 대비하는 물품들은 아빠들이 준비해주면 훨씬 외출 준비에 더 좋을 것 같고요.
그러네요. 이게 또 무거운 것도 많고 모기채 크고 <laughs> 어.
음. <laughs> 얼음 막 물, 보냉백 무거우니까.
아, 아빠가 해야겠네.
예, 아빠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.
네. 음. 네.
여름을 건강하게 시원하게 보내는 본인만의 꿀팁들이 있다면 한번 이걸 공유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아까 습도 조절을 잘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린다고 했잖아요.
음.
그래서 이 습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